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영어로 된 명사들의 영어 어록을 통해서 우리 그들의 지혜를 한번 닮아볼까 합니다. 오늘의 주제, 승리, victory. 여기 보시면 이 인물 맞아요. 6.25 전쟁, 인천상륙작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분, 맥아더 장군. 이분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해주시네요. 승리 대체물 같은 게 없다고 그래요. 자, 이제 이야기 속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여기 두 분의 인물 사진이 있어요. 이분이 윌리엄 매킨리, 미국 대통령 지내신 분이고요. 1차 세계대전 때 아주 많은 역할을 하신 것 같아요. 그 다음 옆에 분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맥아더 장군. In the time of the darkest defeat, victory may come nearest. There's no substitute for victory. Defeat, 명사일 때 패배, 동사는 패배시키다. Substitute, 대신 할 수 있는 어떠한 물건, 대체물. 우리 형용사의 경우 원형에 er 붙이면 비교급, 최상급은 the 하고 그 원형에 est를 붙였잖아요. 부사의 경우는 the를 사용하지 않아요. 본문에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In the time of the darkest defeat. Dark가 어두운, 최상급이라 the darkest 하고 형용사의 최상급이 나왔네요. 가장 깜깜한 패배의 시각에, 거의 다 이제 질 것 같은 그러한 순간에 victory may come nearest. 승리가 가장 가까이 와 있는지도 모르겠다. 라고 이렇게 용기 있는 발언을 하네요. 이거는 꼭 전쟁뿐만 아니라 인생, 삶에 있어서 좌절 시기에 왔을 때 이거 암송했으면 좋겠고요. 영어면 더 좋고 우리말이라도 주변에 이렇게 전해줬으면 좋겠어요. In the time of the darkest defeat, victory may come nearest. 우리 보통 가장 그 새벽 그때 어둡고 곧 지나면 동이 튼다 그랬죠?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 다음 맥아더 장군이 하는 말씀, There's no substitute for victory. 이 말, 승리에 대해서는 어떤 대체물도 없다. 승리 외에는 답이 없다. 아주 단호한 결심, 결정. 우리가 어떠한 행동을 혹은 결심을 취할 때 이것도 암송했으면 좋겠네요. 오늘 이 문장 눈 감고 저와 함께 듣고 따라해 보세요. In the time of the darkest defeat, victory may come nearest. 한 번 더. 가장 어두운 패배 시기에 가장 가까이 승리가 올지도 모른대요. In the time of the darkest defeat, Victory may come nearest. 이거 암송하면서 용기 가졌으면 좋겠고요. There's no substitute for victory. 승리엔 대체물이 없어. 승리 이것 외에 답이 없어. 하고 자기가 자기에게 한 번 더 격려를 해주고 이런 마음을 다독였으면 좋겠어요. There's no substitute for victory. 자, 이제 또 하나 더 볼게요. 여기도 지금 인물이 두 분이 나왔는데 여성, 남성. 여성의 경우는 마리잔 미커라고 하는 미국의 작가예요. 또 여기 농구 선수인 거 아시겠죠? 빌 러셀이라고 하는 그 미국의 농구 선수가 또 명언을 해주고 있네요. Obstacles are challenges for winners and excuses for losers. 여러분도 이거 동의하시는지요? Concentration and mental toughness are the margins of a victory. Obstacle, 장애물, challenge, 도전, excuse. 여러분 이 excuse가 excuse me, 실례합니다. 이것만 떠오르시나요? 핑계라는 뜻이 원래 excuse가 핑계. Concentration, 집중. Mental, 정신적인. Toughness, 강인함. 아, 저 사람 아주 터프해. 거칠은 이런 형용사에 ness가 붙어서 명사가 됐네요. Margin. 여러분 마진하면 그 비즈니스 장사할 때 마진 얼마 안 남습니다. 이렇게만 떠오르실 텐데요. 마진 하면은 간격, 범위, 폭 이런 뜻이 돼요. Obstacles are challenges for winners. 방해물은, 장애물은 승자에게는 도전이다. And excuses for losers. 패배자에게는 핑계거리다. 이거 우리 암송했으면 좋겠어요. 승자에게는 장애물이 도전이래요. 패자가 핑계를 삼지만. 다시 한번, obstacles are challenges for winners and excuses for losers. 우리말로도 영어로도 여러 번 반복해서 암송했으면 참 좋겠네요. 그 다음 concentration and mental toughness. 집중력 그리고 정신적으로 강인함. 이 두 개가 are the margins of victory. 승리하는 데 있어서의 마진, 이것까지는 지켜줘야 돼 라고도 볼 수 있겠죠.
범위, 폭. 승리를 하는 데 있어서 이 두 개는 정말 margin, 마지막 부분의 범위, 폭. 요건 지켜줘야 돼. 집중력, 정신적 강인함. 이거는 우리의 삶 속에서 삶 자체가 승리되기 위한 그런 데 필요할 거 아닐까 생각 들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Concentration and mental toughness are the margins of victory. 마지막으로 여러분 눈 감으세요. 듣고 따라해 보세요. Obstacles are challenges for winners and excuses for losers. Concentration and mental toughness are the margins of victory. 오늘은 정말 귀한 말씀들을 많이 우리가 얻게 됐네요. 승리하기 위한 지혜를 얻는 시간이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 만날게요.